네, 안녕하세요. 문서연입니다. 제가 먼저 투명 알갱이를 좀 가지고 나왔는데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게 실리카겔이라고 하는 겁니다. 한 번 정도는 들어보셨을 텐데요. 우리 건조식품 같은 김에 방부제 제습 역할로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이 실리카겔이라고 하거든요. 왜 제습제 역할로 톡톡히 사랑받고 있는지 제가 실험을 통해서 직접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제가 투명한 볼에 실리카겔을 조금 담아봤거든요. 여기에 물을 부어볼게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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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소리 들리세요? 소리가, 물을 머금는 소리가 막 저한테 들리거든요. 제가 조금 이렇게 빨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힘차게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와, 아니 보세요. 분명히 제가 좀 전에 물을 담았잖아요. 근데 지금 물이 어디로 갔지? 어디로 갔을까? 바로 이 실리카겔 수많은 공기 구멍으로 이루어진 실리카겔 속으로 쏙쏙 그 수분이 머금은 거예요. 그래서 이 실리카겔이 바로 제습력이 뛰어나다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는 거거든요. 입증 됐죠? 네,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 실리카겔, 바로 특수 실리카겔에 원단을 결합해서 만든 게 바로 기술력이거든요. 바로 특허받은 기술력, 오늘의 주인공 이름이 조습군입니다. 조습군, 말 그대로 습도를 적절하게 유지시켜주거든요. 그 공기구멍 안에 습도를 쫙 머금고 있다가 또 너무 습도가 없을 때는 습도를 쫙 내뿜어주기도 하는 그런 똑똑한 기능의 조습군 상품, 오늘 깔창과 방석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깔창부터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성용, 남성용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왼쪽에 있는 은색 빛깔이 나는 것이 여성용이고 블랙 색상이 남성용입니다. 뒷면은 살짝 보시면은 이렇게 자신의 발과 신발 사이즈에 맞게 자른 표시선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꼼꼼하게 잘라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단면이 부담 없이 얇다 보니까 평상시에 신는 구두, 정장화에 딱 알맞게 신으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하나가 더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바로 프랑스 누메아의 디자인 입힌 바로 조습군 떼오하우스 깔창. 정말 멋있는 해적 그림부터 해서 참 엣지 있죠. 이거는 말 그대로 이렇게 아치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반 밖에 야외 활동하실 때 신는 등산화, 운동화 이런 데 착용하셔서 사용하시면 좋고요. 역시 프리 사이즈고 뒷면에 보시면 눈에 좀 띄진 않지만 자세히 보시면 역시 자름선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왜 우리 신발 실내에서 또는 야외 활동할 때 오래 신다 보면 냄새도 나고요. 또 간혹가다 습도가 너무 많으면 우리 불청객 있죠. 발가락 사이사이에 틈새에 그 나도 모르게끔 숨기고 싶은 그런 것들, 유해 물질 막 그런 것들 있잖아요. 민망한 것들을 좀 줄여줄 수 있다는 거, 또 냄새도 줄여줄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이 조습군 깔창을 저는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거기에다가 저는 오늘 방석도 제가 보여드릴 텐데 방석은 총 3가지 색깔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화려한 색의 빨강, 시원한 색깔의 블루, 그리고 마지막 블랙까지 취향 따라 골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역시 이 방석도요, 앞에는 푹신푹신한 에어메쉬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공기 정화가 되게끔, 통풍이 잘 되게끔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 저희가 준비해 드렸고요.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레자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미끄러움 방지, 의자하고 그리고 방석이 하나가 될 수 있게끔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요, 이게 관건인 것 같아요. 옆에 조습군 이렇게 name tag 뒷면에 살짝 넘기셔 보시면 약간 살짝 하늘색 빛이 name tag 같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어느 순간 사용하시다 보면 색깔이 조금 더 붉은색이 나오셨을 때 그때 이 방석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습도 많이 먹었다. 이제 반나절 정도 햇볕에 말려주시면 이제 습도를 적절하게 조절해줬기 때문에 반영구적으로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이 조습군이라는 게 자체가요, 요즘에 떠오르고 있는 그런 신소재라고 해요. 더 이상 그냥 평범한 깔창, 평범한 방석 사용하지 마시고요. 습도를 적절하게 조절해 줄 수 있는 똑똑한 조습군 깔창과 방석으로 쾌적한 실내 환경 야외 활동하시기 바랍니다.